할렐루야! 오늘 나의 삶에 하나님의 호의가 넘치고 기회의 문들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부르신 일을 하게 될 것이며 나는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시는 비전을 따라 계획하며 준비하며 기도합니다. 엘샤다이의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의 재정에 큰 증가와 돌파가 일어나며 내가 구하여서 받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그 무엇도 내 앞에 거치는 돌을 두지 못할 것이고 모든 험한 곳은 평지가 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오직 전진하고 승리만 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가장 크게 울려 퍼지는 설교는 당신의 삶입니다. 가장 크게 울려 퍼지는 설교는 당신의 삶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 엘엔티 번역본. 하나님의 자녀로서 깨끗하고 순결한 삶을 살며 구부러지고 패역한 사람들로 가득한 세상에서 밝은 빛처럼 빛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서 깨끗하고 순결한 삶을 살며 구부러지고 패역한 사람들로 가득한 세상에서 밝은 빛처럼 빛나십시오. 아멘. 복음을 전하는 것은 강단이나 무대 뒤에 서서 마이크를 잡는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가장 크게 울려 퍼지는 설교는 종종 당신의 삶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살고 말하고 반응하고 관계 맺는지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육십 장 삼 절에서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살아있는 편지, 그분의 의와 은혜와 능력에 눈에 보이는 나타남으로 부르셨습니다. 타협과 혼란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경건함에 대한 당신의 일관성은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친구, 가족, 동료, 심지어 낯선 사람들까지도 당신을 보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메시지입니다. 그들이 성경을 읽지 않았더라도 그들은 당신의 삶을 읽고 그리스도와 그분의 완전함, 정직, 사랑, 긍휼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왕국을 대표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의식하며 사십시오.
이는 당신의 삶이 당신이 전하는 메시지와 일치할 때 당신의 영향력이 배가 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사랑과 진리와 겸손 가운데 행하십시오. 그리스도가 당신의 눈에서 보이고 당신의 목소리에서 들리고 당신의 손길에서 느껴지게 하십시오. 당신의 삶의 방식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타내게 하십시오. 할렐루야! 자, 강단에서 복음을 전하는 설교자의 사역은 귀합니다. 그러나 그 메시지를 통해 삶에서 복음을 살아내는 성도의 삶은 더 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설교자를 위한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살고 반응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내고 그 말씀을 삶에서 살아내는 일에 사활을 거십시오. 강단에서 들려진 말씀이 당신의 삶이 되게 하십시오. 가장 크게 울려 퍼지는 설교는 당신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그 말씀을 되뇌이고 읊조리며 선포하십시오. 그리하여 당신의 삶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하나님의 편지가 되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주님의 은혜에 살아있는 편지로 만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강단을 통해 들려지는 말씀으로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그 말씀을 통해 살고 말하고 반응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하여 내 삶은 하나님의 본성을 나타내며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르도록 영감을 줍니다. 나는 내 세상에서 밝게 빛나는 빛이며 사람들을 의로 이끕니다. 오늘도 나는 주신 말씀을 묵상함으로 온 삶으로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주님의 은혜에 살아있는 편지로 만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강단을 통해 들려지는 말씀으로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그 말씀을 통해 살고 말하고 반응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하여 내 삶은 하나님의 본성을 나타내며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르도록 영감을 줍니다.
나는 내 세상에서 밝고 빛나는 빛이며 사람들을 의로 이끕니다. 오늘도 나는 주신 말씀을 묵상함으로 온 삶으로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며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걱정과 마음의 불안을 이기는 고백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이 시간 나를 도우시는 주님께로 내 얼굴을 향합니다. 나의 능력과 소망과 힘이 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께서는 교만하고 거만한 자를 대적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끊임없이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께 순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내 마음에 걱정과 불안을 주는 모든 마귀를 대적합니다. 나는 교회의 걱정거리로 나를 압박하려고 하는 마귀를 거절합니다. 나는 가정의 걱정거리로 나를 압박하는 마귀의 생각을 거절합니다. 주님께서 집을 짓지 아니하시면 집을 짓는 자의 수고가 헛된 것이며, 주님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수고가 다 헛될 뿐입니다. 나는 우리 교회와 가정을 세우시고 지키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내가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지금 나의 마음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으로 눌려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쉼을 주옵소서. 내 혼이 한숨을 돌리고 짐을 벗어나 소생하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나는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겠습니다. 주님은 심령이 부드럽고 온유하고 겸손하시니 나는 주 안에서 안도감과 쉼, 새로운 상쾌함과 만족과 참 평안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멍에는 거칠고 힘들고 날카롭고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짐은 편안하고 은혜롭고 즐거운 멍에이기에 주님의 짐은 가볍고 쉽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의 짐을 주님께 맡기고 즐거이 주님의 짐을 지겠습니다. 주님은 의인이 흔들리거나 실족하거나 넘어지거나 실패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나는 의인이므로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절대 실족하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의 힘과 능력이십니다.
아버지, 나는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합니다. 나는 마귀의 공격에 대항하며 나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견고하고 강하고 요동 없이 의연히 서 있습니다. 나는 나를 지치게 하는 고통스러운 노력을 그만두고 하나님의 안식을 알고 경험하기 위하여 그 안으로 들어가려고 전력을 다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임재가 나와 함께 하셔서 내게 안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나는 참을성 있게 주님을 기다립니다. 나는 조바심으로 내 심령의 평안을 깨지 않을 것이며 두려움이 내 마음을 장악하도록 방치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상황이 힘들수록 나는 더욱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더 큰 기대감으로 약속을 기다릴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내 얼굴의 도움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